3월 학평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의 한계를 시험해보고 싶은 생각에 어떤 모래 주머니를 차볼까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제 뇌리를 스치는 생각은 손이 아닌 발로 수학을 풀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 페이지 풀어보자 말자 준내 후회했습니다. 보는 것보다 더 힘들고 제 몸을 제가 못 가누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의자에 앉아서 허리랑 목을 숙이고 있는데 탈출된 디스크 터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내 남자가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겠다는 의지로 꿋꿋하게 풀어봤습니다. 분명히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데 다리가 덜덜 떨리면서 쥐가 나기도 했는데 메디컬 이슈로다가 수학을 풀면서 제가 부상 걱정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계열받는 점은 삼척 동자들도 풀 문제들을 발가락을 제대로 겨누지 못해 시간을 버리는 게 너무 꼴받습니다. 특히 그래프 문제에서 몰래 손을 쓰고 편집에 힘을 빌리고 싶은 망측한 생각도 들었지만 그놈의 가오가 저를 용서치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나 위안되는 부분은 난이도 자체가 평이했고 킬러 문제가 없어서 이런 광대짓이 가능했다고 봅니다. 공부하다가 안 다치고 안 죽는다는 선생님들의 옛말이 지금 저에게 다른 세상 말로 들립니다. 분명히 제 뇌는 로그를 그려라고 명령하고 있지만 이놈의 발가락이 이상한 수메르 문자를 적고 있습니다. 다행히 14번 문제의 경우 작년 기출을 열심히 공부한 기특한 학생들에게는 대놓고 맞추라는 식으로 나와 상위권 학생들은 쉽게 풀었겠죠. 제가 공통 부분만 풀었는데 기하로서 기하까지 풀고 싶었으나 도저히 기하까지는 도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만큼은 용서해다오. 내일 수업이 있는데 교수님께 3월 학평 풀다가 다쳐서 못 나오면 얼마나 벌레 보듯 보겠습니까? 22번 문제의 경우도 기출을 꼭꼭 잘 씹어먹은 학생들에게도 시간은 많이 걸릴지언정 정답에는 지장이 없었을 겁니다. 도형 문제가 저에게는 미친 헬난이도 문제였습니다. 제2 코사인을 두 번 사용했는데 약분해서 애를 먹다 못해 사칙연산이 미취학 학동마냥 떨어졌습니다. 어지저지 넘어갔어도 진이 축 빠졌습니다. 이제 여물고 있을 테니 뒤에 채점과 함께 총평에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총평하자면 난이도는 평이했다. 다만 계산 문제를 풀 때 발가락 부서지는 줄 알았다. 그래프 문제들이 악질 중에 악질이었다. 틀린 문제는 계산 이슈인데 귀엽게 넘어가주면 좋겠다. 그래도 한 개 틀린 정도면 선방한 게 아닐까요? 이상 3월 학평 서커스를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